한 곡에 천오백만 원? 손태진, 출연료 상승의 진짜 이유를 밝히다. 손태진, 그의 이름을 들으면 트로트의 새 시대를 여는 선구자가 떠오릅니다. 트로트라는 전통적인 장르에서 그는 단순히 과거를 답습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선사하는 무대는 현대적 감각으로 가득 차 있으며 매 순간 관객과의 소통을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그의 출연료가 한 곡에 천오백만 원에 달하게 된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팬들의 입장에서 그 이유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손태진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의 무대는 관객을 압도하는 감정의 드라마로 변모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음을 전달하는 데 머물지 않고 그 속에는 삶의 이야기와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한 곡을 부르면서도 그의 목소리에는 깊은 감정의 여운이 묻어나 관객들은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자신의 감정과 삶을 돌아보게 됩니다. 그의 노래는 가사와 멜로디를 통해 사람들의 기억 속에 잠들어 있던 추억을 일깨우고 때로는 상처받은 마음을 위로하며 또 다른 새로운 희망을 심어줍니다. 그가 무대에서 선보이는 퍼포먼스는 그 자체로 예술입니다. 손태진은 단순히 무대 위에 서 있는 가수가 아니라 관객들과 소통하며 순간을 창조하는 예술가입니다. 그의 눈빛, 몸짓, 그리고 작은 디테일까지도 무대를 하나의 완벽한 작품으로 완성시키는 도구가 됩니다. 특히 그는 최신 에이아이 기술을 접목한 무대 연출로 새로운 시각적 경지를 개척하고 있습니다. 관객들은 그의 무대에서 화려한 시각적 효과와 음악이 하나로 융합된 놀라운 경험을 합니다. 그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공연의 차원을 넘어 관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기억으로 각인됩니다. 손태진의 혁신적인 무대는 예술적 가치 그 이상을 제공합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 무대에서 볼 수 없었던 현대적인 기술과 감각을 접목시켜 트로트가 새로운 시대에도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라는 평범한 칭호를 뛰어넘어 하나의 스토리 그리고 감동을 전하는 특별한 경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만큼이나 무대 밖에서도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트로트의 미래를 몸소 실현해 나가는 상징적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무대를 본 사람이라면 누구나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그의 노래가 울려 퍼질 때 그 공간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한 특별한 감동으로 가득 찹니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듣는 귀를 즐겁게 하는데 그치지 않고 관객의 가슴 깊은 곳을 울리는 힘을 가졌습니다. 손태진이 선사하는 감정의 드라마는 우리가 왜 그를 사랑하고 열광하는지, 그리고 그의 무대가 왜 대중들에게 예술 그 이상으로 기억되는지를 설명해 줍니다.
손태진의 진가는 무대 밖에서도 드러납니다. 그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해 팬들과의 거리를 좁혔고 유머러스하면서도 진솔한 모습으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의 방송 출연은 단지 인기를 얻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팬들과 감정을 공유하는 자리로 활용됩니다. 손태진은 특히 팬미팅이나 온라인 소통을 통해 팬들과 끊임없이 연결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팬들에게 있어 그는 단지 먼 곳에서 빛나는 스타가 아닙니다. 손태진은 그들의 이야기와 소망을 듣고 그의 음악으로 응답하는 우리의 가수입니다. 손태진은 트로트의 전통을 현대적 감각으로 재해석해 새로운 팬층을 형성했습니다. 그는 젊은 세대가 트로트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도록 기존의 고정관념을 깨뜨리고 세련된 무대 스타일과 트렌디한 음악 편곡을 도입했습니다. 이는 젊은 세대들에게 트로트라는 장르를 재발견하게 했습니다. 예를 들어 그의 대표곡들은 전통적인 트로트 리듬을 기반으로 하면서도 알앤비, 힙합 등의 장르와 접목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 팬뿐만 아니라 이십 대와 삼십 대의 젊은 팬들에게도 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의 미래를 이끌어갈 그의 잠재력을 더욱 부각시켰습니다. 손태진의 매력은 그의 음악과 퍼포먼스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그가 팬들에게 감동을 주는 가장 큰 이유는 그의 끊임없는 노력과 진정성입니다. 그는 과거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항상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통해 스스로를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하나의 성장 드라마와도 같습니다. 무대에서 쏟아내는 열정, 그리고 무대 밖에서의 진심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이는 그의 인기가 단순히 일시적인 현상이 아닌 지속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손태진의 음악은 단지 즐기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의 이야기를 통해 관객들에게 희망과 감동을 전달하는 도구입니다. 그의 곡들은 사람들이 자신의 삶에서 공감할 수 있는 이야기로 채워져 있으며 이는 그의 무대를 특별하게 만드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입니다. 그의 팬들은 그를 단순히 좋아하는 가수가 아니라 삶의 한 부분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손태진은 팬들에게 음악은 단순한 오락이 아니라 삶을 함께 나누는 것이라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결론 이유는 분명하다. 손태진, 그는 시대를 이끄는 트로트의 아이콘이다.
한 곡에 천오백만 원이라는 출연료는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의 음악적 가치를 대변하는 상징적 숫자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감동을 창조하고 무대 밖에서는 팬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며 트로트의 새로운 세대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손태진은 트로트의 전통과 현대를 연결하며 대중음악 시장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음악, 노력, 그리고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은 그가 왜 높은 출연료를 받을 자격이 있는지를 명확히 증명합니다. 앞으로도 손태진이 선사할 새로운 무대와 음악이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손태진의 최근 무대와 행보에 대한 팬들과 언론의 반응은 한마디로 열광적입니다. 그의 독창적이고 감동적인 퍼포먼스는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이는 단순히 트로트 팬들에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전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음악과 무대를 통해 트로트를 넘어서는 아티스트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손태진의 음악과 무대에서 느껴지는 진정성에 대해 입을 모아 찬사를 보냅니다. 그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깊은 감정과 무대를 압도하는 에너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해주었습니다. 팬들은 특히 그의 무대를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한편의 영화와도 같다고 평가하며 매번 그의 공연을 기다리는 설렘을 감추지 못합니다. 한 팬은 이렇게 말합니다. 손태진의 무대를 보고 나면 마치 내 마음이 정화된 듯한 기분이 든다. 그의 목소리에는 설명할 수 없는 따뜻함과 힘이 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치유자 같다. 또 다른 팬은 그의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한 혁신적인 무대 연출에 대해 언급하며 트로트 가수가 이런 현대적인 무대를 선보일 줄은 몰랐다. 전통적인 장르를 이렇게 세련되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걸 손태진이 보여주었다. 앞으로도 그의 무대가 더 기대된다. 라고 감탄을 전했습니다. 언론 역시 손태진의 음악적 성과와 무대 연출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의 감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접근 방식을 더해 젊은 세대와 기존 트로트 팬들 모두에게 사랑받는 독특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는 점에서 높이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 음악평론가는 손태진의 성공 요인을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손태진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무대를 완벽한 예술로 승화시키는 데 성공했다. 그의 음악은 사람들의 감정을 움직이며 그의 무대는 시각적, 청각적 경험을 극대화한다. 이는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라 음악적 선구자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준다.
또 다른 언론 보도에서는 그의 팬들과의 소통 능력을 극찬하며 손태진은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을 통해 그의 가치를 더욱 빛내고 있다. 그의 팬미팅, 온라인 소통 방식 등은 단순한 팬 서비스가 아니라 진정한 교감의 장으로 평가된다. 라고 보도했습니다. 팬들과 언론의 공통된 의견은 손태진이 전통과 현대를 연결하며 새로운 트로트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는 것입니다. 그의 진정성, 혁신적인 접근, 그리고 무대 위에서의 압도적인 존재감은 그를 트로트의 미래로 평가하기에 충분합니다. 손태진은 트로트의 전통을 존중하면서도 새로운 세대와 연결되는 가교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단순히 듣는 것을 넘어 삶의 이야기를 공유하는 예술이다. 한 음악 칼럼니스트. 손태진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 팬들과 대중에게 오래도록 기억될 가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팬들과 언론 모두 그의 행보에 뜨거운 응원을 보내며 앞으로 그가 보여줄 새로운 도전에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